네, 1월 18일 제주도 따라비 오름에 왔습니다. 제주에 자주 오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갈 데도 없고 숨겨진 비경, 아름다움, 그런 곳에 한번 가보려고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따라비 오름이라는 곳을 발견을 했습니다. 오름의 여왕이라고 이렇게 극찬을 해놨는데 어떤 곳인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, 예, 저곳인 것 같아요. 야, 높아 보이는데. 예. 네, 따라비 오름 설명이 돼 있네요. 서귀포시 표선면 가시리 산 62번지 이렇게 돼 있고요. 아, 높이가 342m. 높은데요. 말굽 형태로 터진 세 개의 굼부리를 중심에 두고 쭉 되어 있고, 세 개의 원형 분화구와 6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다. 화산 폭발 시 용암의 흔적이 아름다운 선을 만들어내어 가을이 되면 억새와 더불어 제주 오름 368개 중 가장 아름다운 오름의 여왕. 아, 여기 오름의 여왕이 있네. <laughs> 오름의 여왕으로 불리운다 이랬습니다. 북쪽에 새끼 오름, 동쪽에 모지 오름과 장자 오름이 위치하고 있어 가장격이라 하여 따에비라 불렀던 것이 따래비로 불리게 되었다. 아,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. 네. 와, 제주도에 오니까 눈을 볼 수 있네요. 눈을. 와, 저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 네. 왼쪽으로 가면 따래비 정상이고, 오른쪽으로 가면 따래비 둘레길이고, 직진하느냐 둘러가느냐 선택이네요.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. 현 위치에서, 자, 현 위치에서 주차장이고, 따래비 오름으로 이렇게 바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이렇게 둘러서 가느냐. 이야, 이게서 바로 가야 되겠네요. 그죠? 네, 두 번째 설명판이 보이네요. 따라비 오름. 본격적으로 아마 산속으로 들어가는 입구 같습니다. 네. 완전 숲속으로 들어가는데요. 오, 야, 눈도 쌓여 있고, 이야, 유튜브로 산다는 게, 오, <laughs> 정말 험난하군요. 예, 험난해요. 이야, 이게 따래비 오름이 아니고 따라비 오름이에요. 따라비 오름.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내려올 때는 미끄러워서 못 내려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둘레길로 돌아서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. 어휴, 이거 눈이 녹아서 비처럼 뚝뚝 떨어집니다. 그놈의 오름의 여왕이라는 말 때문에 여왕을 만나고 싶어서 이 미끄러운 눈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름의 여왕이래요. 여왕. 여왕이 아니기만 해봐라. 여기 빨간 깃발 보이는 저기 같아요. 이야, 따라비 오름 정상 부근에서 찍은 사진인데, 영상인데요. 왜 따라비 오름을 오름의 여왕이라 하는지 알겠습니다. 오름 자체보다도 오름에서 보는 전망이 여왕급입니다. 이야, 오, 멋진데요. 와, 끝내주네. 이야, 바람이 불어도 괜찮아요. 아하. 하하하. 안녕. 안녕. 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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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리. 그래. 반가워. 어디 살아? 이렇게 힘든 데로 올라왔어? 어? 어디 살아요? 응? 힘들지 않았어? 응? 좋아? 풍경이 좋아? 따라비 오름 올라오니까 어때? 주인 따라서 따라비 오름 올라왔어? 응? 주인 따라왔어? 따라비? 따라비 오름? 저 친구 누구야? 친구야? 안녕? 안녕? 오! <laughs>
밑에서는 볼 수 없는.
안녕? 풍경 좋아? 쟤들 이름이 뭐예요?
네?
이름요?
네?
개 이름이 뭐예요?
또리하고 포니.
또리하고 포니? 또리야! 또리! 포니!
아, 주인이 안 부르니까 돌아보지도 안 하네. 야, 걔 눈에도.
여기 따라비 오름의 모델이에요, 모델.
아, 모델이에요?
1,500장 나갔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인터넷 보세요.
아, 그렇구나.
또리.
아, 똘똘하다고 똘이구나.
또리.
똘이야.
이
똘이도 저기 경치 감상하냐?
또 저 돌탑은 저거 이제 어머니와 딸. 저 들어오니까 어머니와 딸을 상징해 가지고 저 여기 돌탑이 4개 있어요.
네네네네. 네네네.
요 분화구 안에.
네네네. 분화구 안에.
그거는 4개예요, 4개. 그거는 부부의 상징해 가지고 싼 거예요.
네네.
부부 상징.
부부 상징이고.
예, 예. 저는 그래도
그러면 이게 분화구가 지금 이 안에 저기 하나, 둘, 셋이네요.
둘, 셋. 제주도에 368개 와중에 오름 중에요.
아, 오름 중에.
이렇게 큰 분화구가 형성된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.
아,
예, 여기밖에 없어요.
아, 밑에 여기가 분화구야?
그래가지고 경치도 이제 오늘은 손님들 이제 한라산도 이제 안 보이겠지만은 참 아름다워요. 이제 가을에는 억새꽃이 만발하고 이제 좀 이 제주도 온 세상에 여기 날씨 좋을 때는 서귀포 시가지도 보이고 지금 게라 제2공항은 어디 용주산으로 해가지고 일출봉이 딱 가려 있어요.
네네. 네. 네. 아,
일출봉이 딱 가려가지고 요거 하나 단점이지 그 말하는 뭐 또 요거는 요렇게 왜 이렇게 잔디 구정을 해느냐면은 봄 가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작년에나 올해는 마찬가지겠지만은 고등학생들이 수십 명이 수백 명이 와요.
예.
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진도 찍고 회의도 하고 밥도 먹고 이런 터전을 만든 게 양지바른 예, 다른 분
예, 예. 사진 찍고. 아, 그래서 일부러 이게 잔디밭을 만들었구나. 포니, 안녕. 포니예요.
꽤 똑똑해요.
똘이 안녕.
또라. 누구 강아지?
예? 예?
강아지.
바로 곁에 그 아파트
포니, 포니야.
근데 얘는 진짜 뭘 이렇게 진짜 예쁘겠다.
아, 진달래구나.
진달래가 만발하고 또 가을 한 10월 달에 오면 억새가 이렇게 만발하고.
봄에 와도 좋겠네. 네.
지금 오름에 다시 한번 가실 겁니까?
네네. 오름만 갈 거예요, 계속.
오름을 가면 아보오름 혹시 갔다 오셨어요?
어디요?
아보오름.
아부오름?
예.
아니요.
아보오름을 가면은 올라가는 거 한 5분 내지 3분이면 올라가고요.
네네.
정상에.
네네. 따라비 오름을 한 바퀴 돌겠습니다. 이야, 멋진 오름이네요. 따라비 오름. 오름의 여왕 답습니다. 예. 바람도 불고 눈이 와서 미끄럽고.
여기 분화구가 한 개, 정상 밑에 한 개 있죠. 그리고 오른쪽에 또 분화구가 두 번째 분화구가 있고, 좀 더 높은 곳에 올라오니까 분화구 세 개가 확실하게 보입니다. 여기 하나, 길 사이에 둘, 여기에 세 번째. 계단 쪽으로 원래는 올라와야 되는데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길로, 험한 길로 우리가 올라와 가지고 내려갈 때는 정상적인 계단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우, 계단이 얼었어요. 나무 계단으로. 아이고, 이렇게 좋은 길을 놔두고 그 숲속을 헤맸으니 세상에 야생동물처럼 그렇게 따라비 오름을 올랐네요. 예, 내려올 때는 계단으로 내려와 가지고 다시 숲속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와 만났습니다. 처음에 우리가 이 길로 들어갔었죠. 숲속길로 들어갔었는데 뭐 나름대로 매력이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숲속길로 들어가면은 경사가 좀 급하긴 한데 뭐라 할까? 산림욕 하는 느낌? 그러면서도 조금 빨리 정상까지 올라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